이쪽 들어갈 건데 제목만 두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다 나중에 슬라이드 넣으면 들어갈 부분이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틀은 잡아야 되니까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인덱스에 가서 인덱스에 가서 이벤트 박스 삼인가요? 삼이죠. 여기 가서 어, 에이치 포 줘서 에이치 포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나만의 혜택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div 박스 만들어서 어, 여기도 클래스 만들어서 어, 여기서 이비 슬라이드 썼죠. 여기 썼기 때문에 여기는 슬라이드 이라고 작업해 줄까요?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이제 스크립트 소스 들어가면 다시 작업할 텐데, 근데 우리 임시로 한번 작업해 놓을게요. 틀을 잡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다가 어, 얘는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에이치티엠엘 넣어야 되고요. 어, 그래서 경로가 인덱스니까 img 폴더에 저는 이미지를 다운 안 받았네. 하... 이미지가 여기에 있으려나? 네, 여기 있네요. 요거 요거 세 개 이미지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맞죠? 그리고 나서 이거 이미지 복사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alt 태그 들어가야 되겠죠? 나만의 혜택이 뭐 이미지겠죠? 두 개, 세 개. 요렇게. 어, 세 개까지 넣을 필요 없죠? 그 다음에는 pagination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차피 스크립트 넣으면 자동 나올 거니까 우선 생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 p 태그 써서 멘트 하나 들어갈게요. 어, 나만의 특별한 혜택을 로그인한 로그인 후 확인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밑에는 버튼이 하나 들어갔네요. a link 써서 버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여기는 혜택 보기 이렇게 됐어요. 혜택 보기. 이렇게만 작업해 놓을게요. 틀만 잡기 위해서 이렇게만 작업해 놓을게요. 디테일하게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비 슬라이드 이라고 만들었으니까 이벤트 박스 쓰리한테 가서 쓰리한테 가서 얘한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얘한테 가서 이쪽에 가서 에이치 포가 있을 거고요. 여기 가서 에이치 포, 에이치 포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쪽에는 폰트 사이즈를, 폰트 사이즈가 몇인가요? 이십이. 컬러는 하얀색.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놓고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죠? 자, 그럼 지금 한번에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자,
오케이, 이렇게 들어갔네요.
그 기존 값에서 여기가
어, 컬러 값 이런 게 하나도 안 먹혔네? 뭐가 틀렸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도대체 보니까 말이죠. 안쪽
아, 에이치 포는 얘한테 있는 게 아니군요. 에이치 포는 여기에 있는 거군요.
지금 코드 이렇게 보시겠어요. 지금 삼 번,
이렇게 있는 거군요.
사, 삼 번 이렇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들어갔고요. 우선 가운데 정렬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text align은 센터로 이렇게
안쪽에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위아래로 패딩 값이 좀 들어갈 것 같네요. 패딩 값은 뭐 에이치 포한테 넣어줘도 되죠. 얘한테 패딩 값을 위아래로 사십 피엑스 영 이렇게.
내부 방법을 만들 때는 내가 실제로 교실을 사용하면 되잖아요. 안 해도 되니까
음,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됐죠?
일단 얘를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슬라이더 다음에 피티가 있었죠? 얘도 컬러를 하얀색으로 작업해주고 폰트 사이즈는 십사 정도 이렇게 해주고 패딩을 위아래로 십오 피엑스 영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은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들어갔죠. 어, 더 들어가야겠네요. 십육 좀 들어가야 되고 얘는 양쪽에 패딩이 좀 필요해요. 네, 그렇게 혜택을 거기에다가 우선 비알 태그를 줄까요? 나중에 반응형 할 때 그때 이거 빼긴 할 건데 우선은 비알 태그를 줘서, 어, 반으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위에는, 위에는 더 패딩을 줘야 되니까 이쪽에 가서 십오, 삼십 대신에 위에는 음, 사십오 정도? fignation을 만들지 않을 건데 있다고 가정하고 간격을 벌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혜택, 여기에는 A link 들어갈 거고 background color는 하얀색이 들어갈 거고요. 얘도 패딩이 위에는 십 피엑스, 양쪽으로는 삼십, 사십 피엑스 정도 들어갈 거고 display block 시켜주고 border를 radius 줘서 삼 피엑스 정도 주고, 음, 그 정도. 어, 폰트 사이즈는 십육 정도? 그 정도 줘볼 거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어허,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삼십. 어, 삼십도 맞나? 이십. 아, 블록 구조니까 그렇죠? inline block이었죠? Inline block 구조 해줘야지 inline 성질을 갖고 있으면서 블록 성질을 갖고 있으면서 작업되니까 여기서 사십. 그래야지 text align center가 먹혀요. 여기서 float을 쓰거나 뭘 쓰게 되면 가운데 정리 안 먹히니까 요 정도, 어, 이 정도 하면 됐죠.
하나가 편하게 다르신 분들은요.
자, 그래서 여기는 패딩은 여기 삼십오 정도
채널에서 어, 여기 선택이 되어 있죠. 선택 선택에서 어, 이 선택을 보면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씨에스에스 코드가 있죠.
됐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요 부분은 안 했는데 여기에 마우스 오버하게 되면 백그라운드 색깔 바뀌게 작업이 돼 있었어요.
투명하게 누른다는 봤을 때
요 부분. 여기는 끝났죠? 여기는 mouse over 효과가 있나? 여기는 없어요. Mouse over 효과가.
여기서 분명히 투명하게 쭉 눌러주는
이거 지금 초록색으로 바뀌는 건요, 우리 리셋에서 설정해 놨기 때문에 리셋에서 그냥 빼주시면 돼요. 저기 초록색 나오는 거.
거예요.
리셋에서 보시게 되면 A 태그가 어딘 여기 있죠. 요거 해놨으니까 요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지워주시면 되겠죠. 저거 지워주시면, 지워주시면 효과가 바뀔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어, 효과는 없죠? 그 다음에 이쪽만 백그라운드 색깔 바뀌면 되니까 이쪽에 스타일 가서 제가 누구였냐면 어, 얘네였죠.
요거는 이게 확인하세요. 표시는
얘네 여기에 background color 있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보니 엘아이에 오버했을 때 오버했을 때 background color를 컬러를 에프사, 에프사, 에프사 주시면 되고 transition 효과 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가운데 위에 자, 자, 플레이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가
Transition 효과 줘야 어, 만약에 영 점 삼 초만큼 ease 효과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면을 갖다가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 면을 갖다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부분 여기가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하시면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확인해 보시면 이쪽에까지 확인해 보면 오케이, 다 바뀌었죠?
이렇게
드디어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끝났죠?
자, 요걸 갖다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또 검사해 주셔야겠죠? 검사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자, 이렇게 화면을 찍어야 되니까
씨에스에스도 검사해 주고 cross loading도 검사해 줘서 거기까지 이상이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익스플로러 팔도 뭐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씨에스에스도 검사해서
스타일은 차근차근 차근차근 시켜주세요. 중간에.
이렇게 이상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돼요.